Final round. Fight.
아, 진짜!
아싸!
아싸. 진짜 아싸다. 아싸! 까!
몇 점 받지?
백 점 정도 받겠지. 한 팔십 점 받을걸?
그렇게 많이 안 받을 것 같은데?
아까 전에 팔십 점 정도 받았어.
그래? 막판이라. 왜? 점수 왜 안 나와?
랜뽑?
뭐야?
랜뽑?
왜?
아닌데? 랜뽑 아닌데? 뭐지? 이거 뭐야?
랜뽑이네.
아니야, 근데 이, 이 화면까지 떴으면 랜뽑 아닌데? 점수 아, 안 줘? 줬나 안 줬나? 아니야, 저럴 때가 있긴 있는데 그게 왜 하필 지금이야?
아,
랜뽑이야?